모두 석방하라! 모두 석방하라! 지금 당장 석방하라! 지금 당장 석방하라! 이석기를 석방하라! 이석기를 석방하라! 한상균을 석방하라! 한상균을 석방하라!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
그래서 한상균 위원장에 대한 석방 문제 또한 청와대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공식적이긴 하지만 청와대에서 내놓은 답은 한상균 위원장을 석방한다면 이재용도 경제인들도 석방하는 것이 형평에 맞기 때문에 한상균 위원장만은 석방할 수 없다라는 것이 청와대의 답입니다. 박근혜가 감옥 간 지금 석방되는 것이 바로 형평에 맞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그들과 함께 석방하는 것이 형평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에게 분명하게 요구합니다. 조윤선을 석방할 것이 아니라, 박근혜의 아픔을 걱정할 것이 아니라, 이재용을 걱정할 것이 아니라 이석기 의원과 한상균 위원장과 모든 양심수들을 석방하는 것이 촛불의 뜻임을, 우리 국민들의 뜻임을 명확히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양심수를 석방하라!